안녕하세요. 우리를 통해 따져라 따피아. 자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바나나 우유를 바나나를 넣지 않고 바나나 우유 맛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달걀의 노른자, 두 번째로 설탕, 세 번째로 우유 이 세 가지를 넣고 하면 바나나를 넣지 않고도 바나나 우유 맛이 난다고 해요. 이걸 한번 직접 확인해보고 따져보기 위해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계란으로 만든 바나나 우유의 첫 번째 시식자 바로 저희 어머니인데 어머니가 지금 시장에 가셔가지고 아직 들어오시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제가 직접 만들어 보고 있겠습니다. 재료 준비 끝. 와 여러분 근데 바나나 맛 우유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티가 진짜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정말로. 와 신기하다. 이 색깔이 나는구나. 이거 바나, 바나나 우유 <laughs> 만든 거 만든 건데 둘 중에 하나가 시중에 파는 게 있고 제가 만든 게 있어요.
뭐 하는 거니? 목마른데 맛있겠다.
이제 봐봐요. 맞춰봐요.
맞춰볼게.
네, 둘 다 드신 다음에
이거는 약간 옅은 맛이고, 이건 약간 강한 맛이 나요.
네. 시중에 파는 바나나 우유.
이게 시중에 파는 거.
이게 시중에 파는 거? 땡! 이거예요.
연한데 단맛이 많이 강하고, 이건 단맛이 약간 덜한 것 같아요.
네. 아, 아 진짜요? 저 첫 시음자로 어머니를 선택했었는데 어머니께서 잘 못 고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다른 친구들, 제 지인들, 제 주위 사람들한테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거 두 개 바나나 우유거든? 근데 하나는 내가 만든 거고 하나는 시중품이야. 여기서 이제 어, 둘 다 바나나 우유인데 어떤 게 시중에 파는 건지 한번 맞춰봐봐 이거.
바나나. 음.
어떤 거 먼저 먹을래?
어, 이거.
오케이 그럼 그거 먼저 먹어봐. 얘를 먼저 맡아봐야 돼.
이거 바나나 우유 같아, 이거.
먹어 빨리.
맛있다.
<laughs> 배고픈 거 아니지 지금? <laughs> 배고파서 마시는 기분인데.
이렇게 그냥 먹어?
응.
계란빵 냄새 나는데?
계란빵 냄새 나는다고?
응. 아까 저게 더, 더 달어. 신기하다. 근데 바나나 우유 맞나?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잘 생각해봐. 두 번의 기회를 줄게 내가.
난 이거.
이거? 안 바꿔도 되겠어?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아니, 이거 끌래.
아니 안 바꿔요.
안 바꿀래.
<laughs> 안 바꿀 거야?
응.
이게 내가 만든 거야.
그치?
어.
형도 한번 시식해봐.
아 이게 뭔데?
아니 바나나 우유인데
출처 정확하지 않으면 입에 안 대.
아니야, 맛있어.
바나나 우유야.
어디 바나나 우유야? 출처.
빙그레 빙그레 바나나 우유.
그냥 바나나 우유.
근데 이건
근데
근데
둘 중에 진짜 바나나 우유를 맞추는 거야.
어?
아 왜?
아니야 아니야.
뭐 그걸로 먹는다고? 이 이걸로 이- 그걸로 맛본다고? 야, 맛봐봐.
얘야.
먹어봐.
얘라고.
먹어봐.
응, 얘가 아니야.
왜?
응?
왜?
얘 맛이 아니야.
그러면?
다 먹어보고 해야지. 뭐 하나만 먹어.
이게 바나나 우유야. 그 빙그레 바나나 우유라고.
먹어보진 않았잖아.
어, 안 먹어도 안 먹어도 확실하지.
먹어봐봐 빨리. 먹어봐 빨리. 먹었어?
응.
그러니까 뭐냐고.
얘.
이거야?
응.
맞아?
응, 얘 아니면은 똑같은 거.
<laughs> 이게 똑같은 게 뭐야?
얘 아니면은 같은 거 따라 놓고 날 농락하는 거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재밌고 신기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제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